Yo. Yo. 여러분들, Say my name. 오락실 구타 유발자 머독이 갑니다. 킹 오브 파이터 97. 오랜만이구만. 내 주캐는 바로 쿄지. 쿄하고 아테나, 그리고 베니마루. 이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15 아닌가? 마리노다다. 입세. 아! 갑자기 기술이 안 나가. 아! 짝! 야! 아! 와! 아! 아! 개 족밥 새끼가 싸대네. 야, 사람이랑 간다. 존나 이제 할만해, 할만해. 사람이랑 해야지. 좋았어. 아테나? 테리 보가드? 베니마르. 아 뭐야 이 새끼 국민 세트 가는데? 헤. 이쿠세 켜 해볼까? 무빙 보니까 할만하죠. 라이포겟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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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너 너무 정형화돼 있어. 움직임이 교과서 같다고 할까나? 아다디 놈아! 라이포겟! 후! 족밥 새끼들. 아, 너 오락실 왔으면 개 맞았어 임마. 삥 뜯겼다고 나한테. 칠 때마다 20원이었어. 아, 200원이었어. 귀여워. 라이포겟! 좋았어! 치앗! 아다다다다다다다. 안 맞. 키키 웃겨. 라이포겟! 씨발 내 필살기. <laughs> 다리찢기 미쳤는데? 빰!
안 당해. 한 번 당하지 두 번 안 당해. 이거 라이징 태클로 카운터. 아주 귀여워. 귀여워. 딱! 따다닥! 잉락! 귀여워. 그렇지. 라이징 태클. 파, 파, 파. 오케이. 딱, 오케이. 타, 타. 와, 이 새끼 깨쫄았죠! 하단의 약하죠! 이 새끼 초버트 하단의 약함. 좋아. 아, 이오리 들어와. 우스, 우스, 우스 말 거지? 설마? 좋아. 타타, 탓, 탓, 탓. 가볍게 위로 피해주기. 이 새끼 날 롱맨 하나 왔어 임마. 파워 땅. 으악! 필살기! 가볍게 과세비가 원인이다. 라이징 태클. 샷! 예, 필살기! 어? 야! 야! 필살기 나와라! 야! 뒤졌다. 아티나 나왔다. 아티나 나왔다. 수고다. 야! 야, 이거 몰랐지? 한 번 더. <laughs> 몰랐지? 안 돼! 막을 줄 모르면 죽어! <laughs> 레디해, 수발. 레디해. <laughs> 또 할 거야. 또 할 거고, 셰미아가 개꿀 빨았고. 얘 진짜 약해 보여서. 처음부터 사이코볼. 그렇지. 사이코볼! <laughs> 응, 사이코볼 쓸 거야! 너 이 새끼! 아! <laughs> 껐어. 래퍼! 아, 내가 램법 시키다니, 야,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. 와, 야, 와.
환불사유, 머독.
야, 내가, 와, 내가 램법 시키다니, 와, 말도 안 돼. 와.